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시냐면 나의 진정한 얼굴을 아시는 분으로 성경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, 나는 너를 알아. 네가 진정으로 있어야 될 모습을 알아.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죠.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높이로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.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내가 너를 알고 네 얼굴을 알아. 네가 고통의 색깔을 하고 있든지 아니면 어떤 일을 하면서 다른 얼굴을 하고 있더라도 나는 네 얼굴을 알아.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얼굴을 아십니다. 그리고 여러분과 진정한 얼굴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. 이 정체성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때에 어, 여러분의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살아가는 모든 일들, 내가 나를 꾸미고 감추고 어떤 가면을 쓰고 또 그로 인하여 괴로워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수님을 믿으면서 가장 좋은 것은 그것입니다. 내가 나를 변명하거나 그리고 내 얼굴에 대해서 해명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. 주님께서 나를 아시고 내 얼굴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. 오늘도 그러한 얼굴을 이루어가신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 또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
네.